어떤 큰 건물이 오랜 준비 끝에 완공되었습니다. 그래서 준공식을 거행하는데요. 보통 준공식을 거행하면은 그 건물을 설계한 사람, 그것을 지은 사람, 그리고 경제적으로 후원하고 또 그 안에 들어가서 살아갈 건축주가 앞에 나, 나섭니다. 그러면 성막이 준공되었을 때에는 누가 전면에 나설까요? 출애굽기 사십 장에서 성막을 세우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여기 보면은 하나님께서 성막을 세우라 명령하시고 세운 다음에 기름을 발라서 거룩케 하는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여호와의 말씀대로 이루어졌다는 말이 일곱 번 나오고요. 이루어졌을 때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혹은 회막에 가득하여서 모세가 거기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으로 출애굽기 사십 장이 끝납니다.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모세가 하늘의 식양을 보고 그것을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해서 이 일이 다 이루어지도록 하였는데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하고 모세는 회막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사십 장 마지막에 보면은 여호와의 영광의 구름이 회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앞으로 행하고 구름이 멈출 때에는 이스라엘 백성도 멈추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영광과 함께 전진하는 것으로 출애굽기 사십 장은 끝 마무리를 합니다. 강조가 되는 것은 모세가 아니고요, 하나님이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인도하신다는 사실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아주 특이한 준공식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가면서 더 살펴보겠습니다. 성막을 세워라 하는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하셨고요. 그 일월 일일에 회막을 세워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사십 장 일 절로 팔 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는 정월 초 일 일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고 또 증거궤를 들여놓고 또 장으로 그 궤를 가리우고 또 상을 들여놓고 그 위에 물품을 진설하고 등대를 들여놓고 불을 켜고 또 금 향단을 증거궤 앞에 두고 성막 문에 장을 달고 또 번제단을 회막의 성막 문 앞에 놓고 또 물두멍을 회막과 단 사이에 놓고 그 속에 물을 담고 또 뜰 주위에 포장을 치고 뜰 문에 장을 달고.
예. 이 부분을 읽을 때는 여러분 그림이 그려지죠? 여호와께서 일월 일일에 이제 출애굽한 지 제이 년 일월 일일에 회막을 세웁니다. 회막을 세워라 하는데 먼저 증거궤에서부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있는 증거궤를 놓고 휘장으로 그거, 그 막을 가리우라 했고, 그러면 성소가 되겠죠. 성소에 진설병 상을 놓고 등대를 놓고 금향단을 앞에 두어라. 그리고 거기에 또한 휘장을 달아, 달라 하였습니다. 그렇게 하면 그 다음에는 회막 뜰로 나오게 될 겁니다. 회막 가운데에는 번제단이 있거든요. 번제단을 회막 성막 문 앞에 두고 번제단하고 이 성소 지성소 사이에 물두멍을 두라 했습니다. 물두멍을 놓고 거기에 물을 담고 그 다음에 성전뜰 사방에 포장을 쳐서 가리고, 그리고 들어가는 데에 문에 휘장을 또 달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막을 어떻게 세울지 구체적으로 하나씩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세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세웠으면 이제 들어갈 겁니다. 그런데 다른 말이 일곱 번 나옵니다. 거룩하게 기, 기름을 발라 거룩하게 한다는 말이 일곱 번 나옵니다. 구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또 관유를 취하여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그것이 거룩하리라. 너는 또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에 발라 그 안을 거룩하게 하라. 그 단이 지극히 거룩하리라. 너는 또 물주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너는 또 아론과 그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여 그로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너는 또 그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겉옷을 입히고 그 아비에게 기름을 부음같이 그들에게도 부어서 그들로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기름 부음을 받았은즉 대대로 영영이 제사장이 되리라 하시매 모세가 그같이 행하되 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예, 지금 여기에서도 안에서부터 밖으로 나아가고요. 그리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로 넘어갑니다. 관유를 취해가지고 이건 아주 지극히 거룩한 기름인데요. 그것을 만들어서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 그러니까 증거궤, 진설병상, 등대, 향단, 이 모든 것에 기름을 발라서 거룩하게 하라 했습니다. 그러면 거룩하게 될 것이라 했습니다.
이제 뜰에 나와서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들, 그것을 거룩하게 하고 물두멍과 그 받침에도 발라 거룩하게 하라 했습니다. 아주 간단하면서도 안에서부터 다시 한번 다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요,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길게 이야기하는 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입니다. 회막의 기구들을 정결케 하는데 제사장도 기름을 발라서 거룩하게 했습니다. 이것이 뜻하는 것은 제사장 직분은 성막의 일부라는 겁니다. 그건 사람이 아니고요. 그 직분은 주님께서 쓰시는 중요한 것이고 성막의 기구와 같이 하나님께서 그걸 거룩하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론과 그 아들들을 회막문에 데려다가 먼저 물로 씻겼습니다. 그리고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기름을, 기름을 부어서 거룩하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정결케 하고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한 다음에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아론의 아들들도 데려다가 겉옷을 입히고 그들에게도 기름을 부어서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였습니다. 이들이 영영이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시는 대로 행하였습니다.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성막과 그 모든 기구, 번제단과 물두멍과 기름을 발라서 거룩하게 하고 또한 아론과 그 아들들도 거룩한 옷을 입혀서 거룩하게 하였습니다. 지금 이 부분에 거룩이라는 말이 일곱 번 나오거든요. 건물이 완공되었으니까 들어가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쓰시니까 관유를 발라서 거룩하게 하고 삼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핵심이 되는 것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모세가 다 행했다는 겁니다. 이제 그 이야기를 십칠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쭉 가면서요. 역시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행한 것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서술합니다. 지성소, 성소, 번제단과 뜰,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 십칠 절로 이십일 절 읽겠습니다.
제이 년 정월 곧 그 달 초 일 일에 성막을 세우니라. 모세가 성막을 세우되 그 받침들을 놓고 그 널판들을 세우고 그 띠를 띄우고 그 기둥들을 세우고 또 성막 위에 막을 펴고 그 위에 덮개를 덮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 증거판을 궤 속에 넣고 채를 궤에 꿰고 속죄소를 궤 위에 두고 또 그 궤를 성막에 들여놓고 장을 드리워서 그 증거궤를 가리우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니라.
예, 출애굽한 이 년 일월 일일에 성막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이제 앞에서 이야기할 때에는 증거궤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했는데요. 증거궤를 들여놓으려면 먼저 뭘 해야 될까요? 안에 이 성막을 쳐서 공간을 만들어야 될 겁니다. 성막을 치기 위해서는 먼저 기둥을 세워야 될 거거든요. 기둥을 세우려면 기둥 받침을 놓고요. 그 다음에 널판들을 세우고 널판들을 서로 연결하는 띠로 이렇게 해서 사방에 기둥을 세웁니다. 그리고 그것을 덮개로 청색, 자색, 홍색실, 또 양, 수달 가죽 이런 식으로 해서 휘장을 네 가지로 쳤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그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공간 안에 증거판을 궤 속에 넣은 언약궤를 그 안에 두고 속죄, 그 위에 그 그룹이 있어서 속죄소가 로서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계신다는 것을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궤를 지성소 안에 놓고 휘장을 가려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성소가 세워졌거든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하였습니다. 이제 성소인데요. 성소에는 진설병 상이 있고 등대가 있고 향단이 있는데 세 가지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지 이십이 절로 이십칠 절에서 말합니다.
그가 또 회막 안 곧 성막 북편으로 장 밖에 상을 놓고 또 여호와 앞에 그 상 위에 떡을 진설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 회막 안 곧 성막 남편에 등대를 놓아 상과 대하게 하고 또 여호와 앞에 등잔에 불을 켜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 금 향단을 회막 안 장 앞에 두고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니라.
예, 이 장 밖에 상을 두었다 했는데요. 여기 장이라는 것은 이 지성소를 두고 있는 휘장입니다. 그 지성소와 성소 사이에 있는 휘장 밖에, 지성소의 관점에서 보면 휘장 밖이 되겠죠? 북편입니다. 출입구는 동쪽에 있으니까 동쪽에서 들어가면 오른편에 진설병 떡상이 있습니다.
떡상만 놓은 것이 아니라 그 위에 떡도 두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 남쪽에는 등대를 두었는데 그 등잔에 불도 켰습니다. 그리고 지성소하고 가장 가까운 데에는 향단인데 금, 금으로 만들었습니다. 거기에서 향기로운 향을 살랐습니다. 성도들의 기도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표시한 겁니다. 성막을 세우면서 떡도 놓고 불도 켜고 향도 살랐습니다. 세 가지 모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었습니다. 지성소에서 두 번이고요. 성소에서 세 번, 지금 다섯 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성소의 일을 마쳤으면 이제 뜰로 나아갑니다. 거기에는 번제단이 있고 물두멍이 있는데요. 이십팔 절로 삼십삼 절입니다.
그가 또 성막문에 장을 달고 또 회막의 성막문 앞에 번제단을 두고 번제와 소제를 그 위에 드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 물두멍을 회막과 단 사이에 두고 거기 씻을 물을 담고 자기와 아론과 그 아들들이 거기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와 단에 가까이 갈 때에 씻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 성막과 단 사면뜰에 포장을 치고 뜰 문에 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필하였더라.
예, 이제 지성소 이야기를 했고요. 성소 이야기를 하거든요. 거기 성소에 휘장을 달고 밖으로 나오면 성막뜰인데 가운데에 번제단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번제와 소제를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드렸습니다. 그리고 번제단과 성막 혹은 회막 사이에 물두멍을 두어서 아론과 그의 자손이 성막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번제단에 들어갈 때에 손과 발을 씻도록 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성전 뜰 사면에 이제 포, 이 포장을 치고 그래서 밖의 세상과 성막을 구분하였습니다. 그리고 동쪽 나가는 그 뜰 문에 휘장으로 문을 만들었습니다. 여, 이 모든 것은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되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되니라 라는 말을 성소가 세우는 이야기를 하면서 일곱 번 합니다. 앞에서는 거룩하게 한다는 말을 일곱 번 했고요. 지금 여기에서는 성막을 세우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되었다는 말을 일곱 번 합니다. 상당히 의미가 있는 숫자라는 것을 느낄 수 있죠. 계속 읽어가겠습니다. 삼십사 절로 삼십팔 절입니다.
그 후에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하는 길에 앞으로 발행하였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발행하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하는 길에서 친히 보았더라.
예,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것을 하고 기름을 발라서 거룩하게 했더니 이제 여호와의 영광의 구름이 회막을 덮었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였습니다. 회막이나 성막은 같은 건데요. 하나님께서 만나니까 회막이 있고요. 거룩한 막이라 해서 성막인데 성막이나 회막은 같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하니까 모세가 거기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건물이 완공되었는데요. 그 일에 중요한 일을 한 모세는 거기에 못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드러나는 것은 여호와의 영광만 꽉 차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여호와의 영광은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는 대로 향합니다. 영광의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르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앞으로 나갔고요. 영광의 구름이 떠오르지 않고 머물러 있을 때에는 이스라엘 백성도 머물러 있었습니다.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에 있고 밤에는 불, 불기둥으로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렇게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과 함께 하시면서 그들을 가나안 땅까지 인도해 나갔습니다. 성막을 세운 것은 이러한 효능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과 함께 거하시면서 원하시는 데까지 하나님의 방식으로 인도하시는 것을 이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이제 출애굽기 사십 장까지 갔는데요. 여기에서 몇 가지 생각할 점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우리는 출애굽기 사십 장에서 회막을 꽉 채울 정도의 영광인데, 이것은 출애굽기 앞에서부터 보면은 점점 더 여호와의 영광이 크고 강하게 나타나는 것을 봅니다.
시내산 가시떨기 불꽃 가운데에서 내 선 곳은 거룩한 곳인 신발을 벗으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여기에 나와서 이 산에서 나를 예배할 것이다 하면서 가시떨기 불꽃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타내 보이셨는데요. 그 다음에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시면서 지금 회막에 나타났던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홍해를 건널 때에 나타나, 나타났거든요. 그리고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큰 화염과 영광 가운데에서 백성에게 나타나서 언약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금송아지를 섬겼을 때 모세가 여호와의 영광을 구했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는 반석 사이에서 반석 사이에 모세를 두시고 지나가시면서 여호와의 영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을 꽉 채우니까 모세가 그 앞에 나아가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출애굽기 처음 부분하고 마지막 부분을 비교하면은 점점 더 크고 아름답게 더 충만하게 나타나는 것을 봅니다. 의문이 생깁니다. 회막을 만들었는데 모세가 못 들어갑니다. 아마 백성도 못 들어갈 겁니다. 이걸 어떻게 봐야 되나? 한편으로는 좌절처럼 느껴질 수가 있는데요. 출애굽기 다음에 나오는 레위기 일 장 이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일 장, 레위기 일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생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여기에서 이제 예물이 히브리어로 고르반입니다. 여러분, 고르반이 무엇인지 아시죠? 고르반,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는 겁니다. 나아간다는 겁니다. 여기서 예물을 드린다는 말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예물을 여기 드린다는 말은 고르반하거든, 하나님께 나오려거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누구든지 이스라엘 백성은 누구든지 하나님께 나올 수 있습니다. 소나 양으로 고르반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예물을 드리면서 하나님께 나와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말하자면 여호와 영광이 가득해가지고요, 모세가 못 들어갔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는 나에게 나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제 모세오경은 한꺼번에 주어졌으니까 민수기 칠 장을 가서 보겠는데요. 민수기 칠 장에서 이 부분을 조금 더 잘 설명해 줍니다. 민수기 칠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필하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그 모든 기구와 단과 그 모든 기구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족장들 곧 그들의 족장의 두령들이요 그 지파의 족장으로서 그 계수함을 입은 자들의 감독자들이 예물을 드렸으니 하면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각 지파가 하루에 한 지파씩 십이 일 동안 쭉 예물을 드린 이야기가 칠 장에 길게 나옵니다. 그들이 예물로 드린 것은 이 성소의 세겔대로 뭐 은쟁반, 은그릇, 소제물, 그리고 금숟가락, 번제물로는 수송아지, 수양, 속죄물로는 수염소, 화목제물로는 소 둘, 수양 다섯, 수염소 다섯, 일 년 된 수양 다섯, 이런 식으로 해서 열두 지파가 매일 드렸습니다. 그러면 일월 일일에 했고요. 열두 지파가 그 다음 날부터 하면은 십이 일 동안 하니까요. 일월 십삼일이 되겠죠. 그 다음 날 일월 십사일은 이스라엘에서는 유월절이 됩니다. 이제 성막이 완성되고 민수기 칠 장을 따르면 열두 지파가 열두 지파의 족장에 하루에 한 지파씩 선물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유월절 지키는 것으로 이어지는데요. 칠 장 마지막입니다. 민수기 칠 장 팔십구 절 보면요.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말씀하려 할 때에 증거궤 위 속죄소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모세는 성막이 완공되는 날은 성막에 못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열두 지파의 족장들이 한 지파씩 예물을 다 드리고 났더니 그 다음에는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강조되는 것은 누구일까요? 모세일까요? 백성일까요? 둘을 놓고 비교하자면 백성입니다. 모세는 백성을 위한 봉사자입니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일이 있으니까 모세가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모세인지 백성인지 하고 물어보는 건 좋은 질문이 아닙니다. 중심이 되는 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과 함께 하시려고 회막에 관한 제도를 주셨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모세가 다 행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백성이 드리도록 하시면서 백성이 드리니까 모세도 들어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하여 주셨습니다. 자기 백성과 함께 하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여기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과 함께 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잘 나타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했습니다. 말씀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는 말은 장막을 치셨다는 말이거든요. 참된 성전으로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임마누엘의 주님이 되셨습니다. 교회의 직분자를 통해서 말씀을 선포하면서 우리에게 가까이 나오시는 주님께서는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그대로 되는 것처럼 그 말씀으로 자기 백성을 새롭게 하시고 정결케 하시고 거룩케 하시면서 주님의 영원한 목적에 이르도록 인도해 나가십니다. 이사야가 하나님의 거룩함과 영광을 배웠죠. 천사들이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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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주 여호와여 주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이야기하면서 그 영광을 찬송하는데요. 그 거룩한 영광이 성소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온 땅에 충만합니다. 온 세상이 주님께서 거하시는 의가 거하는 바 새하늘과 새 땅으로 거룩한 성 예루살렘으로 새롭게 될 날이 있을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금도 역사를 운행해 나가십니다. 자기 백성과 함께 하시면서 원하는 목적지까지 영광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시는 일을 주님께서 행해 나가십니다. 이 복음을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무슨 뜻일까요? 모세보다 강조되는 것은 백성이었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직분자를 주님께서 사용하시지만 그것은 직분자 자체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너와 교제를 나누면서 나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한 데까지 내가 역사를 운행할 텐데 너도 나와 함께 가자 하시면서 우리에게 따뜻하게 다가오시면서 우리의 마음에 정다히 말씀하시면서 우리의 손을 붙잡고 인도하고 나아가시는 모습을 우리는 출애굽기에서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생활을 놓고 보면은 그들은 불순종하고 티격태격했거든요. 하나님을 시험하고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엄위를 나타낼 자에게는 엄위를 나타내시고 사랑을 나타낼 자에게 나타내 보이시면서 그 백성을 독수리 날개로 업어서 약속의 땅 가나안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영원한 나라로 인도하실 겁니다. 의가 거하는 바 새하늘과 새 땅까지 인도하시려고 죄인인 우리를 의롭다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시작하신 일은 끝까지 이루어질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주님께서 오래전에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신 뜻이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성막을 짓고 거기에서 자기 백성과 교제하시면서 그들을 인도하여 영원한 영광에까지 인도하시려는데 그 뜻이 있었다는 것을 저희들에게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저희들이 출애굽기를 읽어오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더 충만히 드러나고 그 충만한 영광을 저희에게 보여주시면서 저희가 주님을 닮아가고 즐거운 마음으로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자들로 만들어 나가시는 그 일을 저희들이 읽었습니다. 주님께서 시작하신 일이 그리스도 안에서 더 충만히 이루어진 것을 보오니 저희들 하여금 주의 현실을 보고 낙담하지 않고 우리 가운데에서 선한 일을 시작하신 주님께서 마지막 날까지 이루실 것을 굳게 믿고 주님의 영광의 구름을 보면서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함을 잘 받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